복숭아꽃이 이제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복숭아는 고수익 작물이며 시골 곳곳에 복숭아 농사 고수들이 많고 보통은 자기 기술을 잘 드러내지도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부모님 두 분 다 쌍용자동차 생산직으로 근무하면서 퇴근 후 농사를 25년간 지어왔기 때문에 최대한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쉬운 품종과 작물 농사법을 이용했습니다. 25년간 검증이 되었고 실제 수확철 송탄장에서 100% 완판됩니다. 최대한 많은 정보를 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 품종은 신비라는 품종으로 천도 복숭아에 속하는 그런 품종이고요. 수확은 6월 초부터 6월 중순까지 최고로 빨리 나오는 천도 복숭아가 되겠습니다. 알 굵기도 좋고 맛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 품종은 그냥 각 가정마다 이렇게 귀농해서 하시는 분들은 한두 그루 심어 놓으시면은 일찍 천도 복숭아를 맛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일찍 조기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병충해도 없고, 이 품종의 이름은 신비입니다. 신비. 신비하고 창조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최고로 빨리 수확할 수 있는, 묘목은 한 3년부터 해서 이제 수확이 가능하고 최장 한 10년 정도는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복숭아의 수명이 대개 한 10년이 지나면은 이제 결실이 별로 좋지를 않아 가지고 이제 한 3년부터 한 10년에서 한 15년, 길어야 한 15년이면은 다시 갱신을, 묘목을 다시 갱신을 해줘야 되는. 그 다음에 이제 6월 중순, 그러니까 7월이 조금, 7월 한 중순 가면은 이제 천중도라든지 백도, 황도 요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8월 말이나 9월 그때 가면은 이제 늦은황도, 이제 만생종으로 해서 이제 그거에 복숭아가 이렇게 이제 6월서부터 7, 8, 9 이렇게 해서 쭉 연결이 돼서 할 수 있으니까 계절에 맞게끔 품종을 한두 그루씩 심으시면은 복숭아를 가을까지는 이렇게 잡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충해도 뭐 그렇게 크게 많지가 않고 복숭아는. 그 대신에 이제 그 9월 이후에 따는 그 황도 같은 경우는 이 꽃이 지고 나니 그 봉지를 싸줘야 되는 그런 이제 그 좀 번거로운 거는 있지만은, 이 천도 이 신비 요 품종은 봉지 쌀 염려도 없고 그냥 이제 6월 한 중순이면은 이제 이렇게 벌써 그 숙과가 돼가지고 이게 먹을 수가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거름은 뭐 완숙퇴비를 봄에 그 나무 주위로다가 이렇게 뭐 유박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발효 퇴비 이런 걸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이 잘 크는 나무가 복숭아 나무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5년 이상 된 건데, 요 신비 품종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한 10그루 되고 있고, 올해 한 10그루 이상 좀 더 심어 보려고 그러는데 그 묘목을 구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기존 10그루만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10그루만 해도 그 엄청 수확이 많이 되기 때문에. 천중도 요거는 이제 황도 복숭아고요. 그게 한 8월 20일까지 그렇게 해서 이제 한 20그루 이상 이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9월 초부터 해서 9월 말까지 그 황도, 늦은 황도 복숭아가 또 한 20그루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가을까지 이렇게 복숭아가 연결이 돼서 이제 시장에 출하를 하고 있는데, 요거 신비나무 한 10그루, 그 다음에 천중도가 한 20그루, 그 다음에 늦은 황도가 한 20그루, 이렇게 복숭아나무는 거의 한 50그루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복숭아는 장미과 벚나무 속에 속하는 복사나무 열매로 원산지는 중국입니다. 복숭아 효능은 노화예방, 피로회복, 간피로회복, 기관지 염증 완화, 혈액순환, 독소 제거, 눈의 피로회복, 니코틴 발암물질 배설 등 혈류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지방간에 좋아서 약 대신 식품으로 대체하는 분들이 많이 찾습니다.